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전도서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먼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아멘. 오늘 헛되지 않은 인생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가 시간 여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드라마나 영화 보시면서 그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현재에서 어떤 특정 시점으로 미래로 간다거나 어떤 특정 시점의 과거로 가는 어떤 이런 시간 여행의 주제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드라마나 영화에서 쓰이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과거나 미래로 갈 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물론 제가 오늘 보내드릴 건 아닌데요. 그냥 한번 딱 생각해 보시고 아, 나는 언제로 좀 가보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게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누가 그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아마 어렸을 때 한 20대 초반이나 10대 후반으로 가서 어린 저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해 주실 것 같아요. 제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뭐냐면 23살까지만 버티면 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이 23살부터 폈거든요. 제가 예수님을 23살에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좀 버티며 살아봐, 좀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뭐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굉장히 좀 우울하고 그늘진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너의 인생이 어떻게 변할지 이렇게 좀 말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여행에 대한 소재들이, 이런 갈망들이 끊어지지 않는 건 아마 우리가 시간이라는 틀에 모든 사람이 매여서 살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 틀을 벗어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것이죠. 시간에 제한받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행복해질 수 있을까? 시간에 제한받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나는 시간에 매여 있지 않아요. 저는 굉장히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시간에 매여 있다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과거에 대한 후회를 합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를 하죠. 왜냐하면 한 번 한 번 살아가는 이 삶에서 돌아가서 뭔가를 수정하고 싶고 바꾼다면 내 인생이 지금 어떻게 달라질까라는 고민을 한 번씩 하고는 합니다. 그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그때 내가 원했던 학교에 갔다면, 내가 지금 하는 전공이 아니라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전공을 선택했더라면, 내가 그때 그 시험에 붙었더라면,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이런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은데, 내가 그때 그 남자만, 내가 그때 그 여자만, 저 아무 말씀도 안 들었는데요. <laughs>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뭐냐면 미래에 대한 염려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인생, 코로나가 도대체 몇 차 웨이브까지 올 것이냐, 코로나 이후에 도대체 어떤 바이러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올 것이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염려하게 되죠. 내가 이 직업을 갖고 이렇게 계속 살아가면 내가 원하는 삶을 내 삶의 계획대로 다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염려입니다. 그 염려를 놓고 다른 사람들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업적과 내가 이루어낸 것을 비교해가면서 우리는 염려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삶을 평가하는 기준도 우리가 같은 시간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뉴젠 아이들과 비교하진 않으시잖아요. 뉴젠 아이들이 저렇게 잘 먹고 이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고민하진 않으시잖아요. 보통 우리는 같은 시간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같은 인생의 스테이지 안에 있는 사람들을 놓고 비교하면서 내 삶을 평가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시간에 매여서 살아간다라는 증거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사를 이렇게 서로 비교하면 물론 다양한 삶을 살지만 크게 보면 결코 다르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저와 비슷한 나이대, 저와 비슷한 시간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 인생을 비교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크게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유치원에 다녔고 학교에 갔다가 군대를 갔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다니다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아이를 교육하고 이제 나중에 아이를 결혼시키겠죠. 그러면 아이를 다시 육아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손주들이 생기면 또 육아하는 길로 또 접어들 수 있겠죠. 손주를 돌보다가 또 다시 손주를 학교에 보내고, 그 인생의 큰 그림들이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그 안의 내용들, 디테일한 것들은 뭐 조금씩 다를 수 있죠. 누가 조금 더 많이 벌고, 누가 더 집이 조금 넓고, 누가 조금 더 사람과의 관계가 많으며, 누가 더 여행을 조금 더 많이 갔고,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그 안에서의 큰 스테이지의 내용들은 다 비슷비슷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조금 더 압축하면 우리의 모든 인생사는 다 똑같습니다. 태어나고 자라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인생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 즉 시간에 매여 있지 않고 이 인생이라는 무대를 벗어나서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제한적인 시간 안에서 제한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류 안에, 저와 여러분 안에 그래서 한 가지의 공통적인 갈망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한된 인생 가운데서 내 삶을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은 갈망입니다. 아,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데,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은데, 내가 조금 더 보람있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죠. 내 인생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고 싶어 하는 갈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걸 조금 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용어로 표현하면 그거는 자아 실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내 자아를 어떻게 해서든지 한 번이라는 인생 안에, 제한된 시간 안에 완성하고 실현하고 싶은 욕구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수많은 문물들, 문화들, 새로운 기술들을 누린다 해도 내 자아를 실현하지 않으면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의 사람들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죠. 이 자아를 실현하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강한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적입니다. 아마 공통된 고백을 여러분 하실 거예요. 시간이 남으십니까? 부족하십니까? 대부분 부족하다고 얘기하실 겁니다. 저희 집에서도 이렇게 시간이 부족하다고 자꾸 저한테 얘기하는 이렇게 부담스러운 한 명이 있습니다. 저희 첫째, 초등학교 1학년인데요. 이 친구가 지금 처음으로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방학을 맞이했습니다. 여름방학이 거의 이제 4주 정도 되는데 이 4주 정도 되는 시간에 뭐 특별히 이 친구가 뭐 많이 하는 건 없거든요. 근데 맨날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아빠 나 시간이 너무 부족해 이럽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되게 어이없는 눈빛으로 왜? 이렇게 물어보면 아, 나 너무 놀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야, 너 아까 30분 전에도 놀았잖아. <laughs> 이 삶을 계속 반복하는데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하고 싶은 놀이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니? 어, 맞아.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계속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걸 했거든요. 시간이 없답니다. 시간이 없대요. 시간은 잡을 수 없습니다. 시간은 참 빨리 가죠. 시간은 우리가 뭔가를 즐기고 누리고 내 인생을 완성시킬 만한 충분한 여유를 우리한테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지 못하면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인간에게 이건 아주 치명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게 왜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는지를 한번 좀 되짚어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창세기 3장 전까지는 인간에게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아, 내 삶에 불만족이 있거나 내가 자아를 실현하지 못해서 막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죠. 사실은 우리가 내 자아를 실현하고 싶은 욕구, 내 삶을 특별하게 만들고 싶은 욕구는 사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내가 원하는 것으로 다 채우지 않으면 우리 안에 만족감이 없기 때문이죠. 사실은 근데 사람들은 모릅니다. 내가 추구하고 실현하고 싶은 자아가 건강하지 않은 자아라는 걸 모르죠. 그 자아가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모릅니다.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이죠. 그저 성공하고 평안하고 건강하고 모든 것이 형통하면 내 자아가 이루어지고 그것이 진정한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고 세우고 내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시간과 많은 재물로 많은 자원으로 나의 삶을 다른 사람의 삶보다 특별하게 만들다 한들 그 안에서는 진정한 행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관계하고 하나님 안에서만 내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피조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전도서 8장의 말씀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자원을 통해 자아 실현을 하려고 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결국 그 인생의 종국에 어떻게 삶에 대해서 고찰하게 됐는지를 쓰게 된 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전도서가 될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인생의 진짜 의미가 무엇이고 우리가 정말로 추구해야 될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아시는 것처럼 당대의 최고의 권력과 가장 큰 부를 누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왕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자원을 갖고 있었고요. 그 모든 것을 활용해서 수많은 것들을 시도해봤습니다. 자기의 인생이 의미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죠. 어떤 것들을 시도해봤는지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걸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도서 1장 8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자, 이 말씀 잘 보시면 솔로몬의 때와 우리의 때가 크게 다르다지 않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말할 수 없대요. 눈도 피곤하고 귀도 피곤하답니다. 아무리 좋은 걸 보고요, 아무리 훌륭한 연극과 오페라와 내가 아무리 여행을 가서 화려한 경관을 본다 하더라도 그것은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음악과 소리를 아무리 들은다고 해도 그걸로는 진정한 자신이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제가 너무나 감사하게 제 대학 시절 끝자락에 하와이에서 3개월 정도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티켓만 딱 들고 3개월 동안 하와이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하와이 가신 분들 계시겠지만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그 노을을 보는 걸 너무 좋아했습니다. 노을을 보는 걸. 그냥 이렇게 제가 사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바로 해변에서 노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 앉아서 이제 노을이 질 때마다 그 노을을 보면서 야, 정말 아름답다. 야, 하나님 정말 위대하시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것은 한 달이 좀 지나지 않아서 노을을 보는데 똑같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똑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언제까지 이걸 보면서 살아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때마침 제가 있었던 곳에서 제가 어떤 이렇게 봉사 같은 걸 하고 있었는데 제 디렉터로 있던 분이 저에게 제안을 한 가지 했습니다. 너 3개월 정도 더 연장해서 6개월 채우고 한국으로 돌아가지 않을래? 이렇게 연장을 딱 이렇게 요청을 저한테 제안을 했는데 제가 그 노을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주님 이제 돌아가야겠습니다. 도저히 노을만으로 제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디렉터에게 했던 것이 떠오릅니다. 아무리 좋은 걸 보고 아무리 좋은 소리를 들어도 사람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계속 만족할 수 없어요. 한국에 요즘에 그 어르신들이 굉장히 그 누리는 문화 중에 하나가 TV에서 그 트로트와 관련된 쇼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트로트 굉장히 많이 여러분 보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트로트도 아마 계속 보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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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결국은 다 그게 그거 같구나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람의 눈과 귀는 이렇게 빨리 피로해지는 것입니다. 자, 전도서 2장에 있는 2절 말씀도 한번 우리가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자, 이것도 저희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죠. 우리는 웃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서로 농담을 주고받기도 하고 즐거운 개그 프로를 통해서 야, 저거 정말 재밌다 하면서 같이 막 웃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개그 프로도 쭉 보다 보면 어떤 코너가 몇 달 막 이렇게 유행을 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관심을 잃어가죠. 그걸로 더 이상 웃지 못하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스스로 웃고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안에서도 진짜 만족은 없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전도서 2장 4절 말씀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자, 우리는 사업을 하더라도 크게 하고 싶어 합니다. 솔로몬은 그 사업을 했던 사람이었죠. 게다가 성공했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번성하게 하셨죠. 그는 집들을 지었고 아주 커다란 포도원도 일구면서 사회적으로도 번성한 사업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겠지요. 많은 사람들을 부리는 사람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만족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전도서 2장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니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아멘. 자, 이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사람 안에는 우리의 인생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에 다음 후손에게 우리의 이름을 남기고 싶은 욕구가 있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다음 후세에 내 이름을 남겨서 내가 어떻게 살았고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대대손손 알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게다가 솔로몬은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었고요, 왕이었습니다. 왕이요. 왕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실록과 같은 일기들이 기록되고 사람들은 그것을 기념하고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솔로몬조차도 결국 후대의 사람들은 왕인 나조차도 기억하지 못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사실은 맞는 말이죠. 우리가 아무리 다음 세대들에게 나의 이름과 업적을 남긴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우리의 이름은 잊혀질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해보고요, 이 모든 일에 다 성공했습니다, 솔로몬은. 그런데 그의 고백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마지막 구절처럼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였습니다. 그 헛됨을 깨닫게 되고 그가 자신처럼 살기를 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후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왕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쓴 것이 바로 전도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봤자 그곳에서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발견할 수 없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솔로몬은 사실 그 진리를 이미 발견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인 다윗을 통해서 말이죠. 어떤 삶이 진정한 의미가 있고 어떤 삶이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아 실현인지 다윗 왕을 통해서 들었던 것이죠. 열왕기상 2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다윗 왕이 그의 인생의 말기에 유언처럼 솔로몬에게 남기는 말씀입니다. 자, 다윗조차도 솔로몬이 기록한 전도서의 고백을 그대로 하지요. 모든 인생이 가는 그 길로 나도 가게 되었다. 그런데 우리가 형통함을 원하지 않느냐? 형통하길 원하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되려면 내가 원하는 거, 내 자아를 추구하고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기록하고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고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삶의 목표이자 의미다라고 다윗 왕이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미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진리를 잊고 있었던 것이죠. 이미 알았던 것인데 이미 보화처럼 주어진 진리를 그는 잊어버리고 세상의 방식대로 자신의 병들어버린 자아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자아 추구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혹시 이 솔로몬이 잊어버렸던 이 진리를 잊어버리고 살고 있진 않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들었던 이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주님 앞에 진실하게 행하기만 하면 너의 삶은 어디로 가든지 누구와 함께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될 거야. 이것이 진짜 은혜 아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노년에 허무함을 느끼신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노인 우울증에 대한 통계도 많이 늘고 있고요. 허무함에 대한 인생을 어떻게든 해소해 보고자 많은 것들을 하는 분들이 더욱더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솔로몬이 많은 걸 추구해보고 결국은 그의 허무함에 부딪혔던 건 그에게 은혜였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허무함을 통해 내가 이전에 들었던 진리를 회복하고 내 삶이 진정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발견해 나가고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는 인생, 헛되지 않는 인생이 될지를 그는 깨달았기 때문이죠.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만족하고 누리고 내 자아를 실현해 보기 위해 나의 모든 걸 애쓰며 살아가시다가 허무함에 부딪혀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때 주님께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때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때 주님의 말씀 안에 머무십시오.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이미 나는 헛되지 않은 인생을 받았지. 내가 예전에 헛된 인생 살다가 주님 만났은 그때부터, 저에게는 23살의 그때부터 더 이상 내 인생은 헛되게 쓰임받지 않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쓰임받다가 어떤 모양으로 어떤 인생의 갈림길에서 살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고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내 인생은 이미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됐고 나는 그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면 그것으로 내 인생은 충분하구나. 그것으로 내 인생은 만족할 수 있구나. 우리는 그 인생을 부여받은 사람들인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솔로몬과 같이 허무함을 느끼신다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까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너무나 감사한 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살면서 많은 실패를 경험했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실패를 경험할 겁니다. 그게 사역적으로나 뭐 관계적으로나 수많은 것들이 있겠지요. 근데 저는 괜찮을 겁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저는 예수님을 만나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 인생 가운데 도대체 무엇이 실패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으니 말이죠. 당장의 근시안적인 생각으로 내 인생을 판단하실 필요도 없고요. 일희일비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전전긍긍하면서 미래를 염려하실 필요도 없고요. 과거를 후회하실 필요도 없는 것이죠. 청년들을 만나서 상담할 때가 있는데요. 제가 목양하는 청년들은 30대 이상의 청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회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하는 청년들이겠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토픽들이 나옵니다. 진로 상담에 대한 상담입니다. 아직도 진로 상담을 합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삶에 대해서 확신이 들지 않는 거죠. 아마 근데 이 진로 상담은 끝까지, 우리 인생의 끝까지 우리의 고민거리 중에 하나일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미래에 대한 염려와 과거에 대한 후회가 우리 안에 있는 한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늘 진로에 대한 상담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12장 1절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제가 이 얘기를 꼭 해줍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이야기하진 않지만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내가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있느냐, 그분을 위해서 내가 살고 있느냐, 그 질문에 한번 우리가 먼저 대답해 봐야 한다라고 제가 조언을 하곤 합니다. 누구를 위해 공부하는지, 누구를 위해 직장에 다니는지, 누구를 위해 돈을 벌고, 누구를 위해 사람들을 만나고, 누구를 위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내 삶이 주님 안에 있고 내 삶이 진짜 헛되지 않으려면 하나님 안에 있는 삶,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것이 진정으로 헛되지 않는 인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몇 세부터 라고 하는 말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인생은 50부터 라고 했습니다. 근데 조금 지나니까 인생은 60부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또 얼마 지나니까 인생은 70부터 라고 합니다. 인생은 그러면 한 10년 정도 지나면 80부터 라고 하겠죠. 근데 여러분, 인생은 주님 만났을 때부터입니다. 주님 만났을 때부터 그 인생은 헛되지 않은 인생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딱 하나, 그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붙들며 주님 위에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우리에게 가장 즐겁고 행복한 인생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형통한 삶 누리시고 주님 기뻐하면서 주님 바라보시면서 주님 즐거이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